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고용 창출 효과가 대거 일어나서, 그래서 양질의 고용 창출 효과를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연구 목적으로 활용하기 좋은 지역의 두 가지 지역의 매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 지역으로 송파구와 중구를 가지고 오셨다고 했습니다. 이 현명한 투자를 위해서는 그 지역에 대해서도 저희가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우선 송파구 지역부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88 올림픽을 개최했던 도시죠. 바로 체육도시입니다. 올림픽공원이 있고요. 또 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 매우 경쟁력 높은 지역인데요. 일단 시세 변동 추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시세입니다. 매매 1제곱미터당 시세 1,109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세 1제곱미터당 519만 원을 지금 현재 형성하고 있습니다. 30평대 아파트 시세 매매가 7억에서 17억대 형성하고 있고요. 전세 호가는 5억에서 8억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예, 가격에 대해서 역세권 위주로 해서 지금 현재 거래 가격으로 나온 사례를 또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잠실 새내역을 기준으로 해서 잠실 S 아파트는요, 14억 8천에서 17억 5천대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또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 잠실역이 있습니다. 장미 1차는 13억에서 14억대 형성하고 있고요. 전세가율은 이 재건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좀 저조합니다. 37%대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가시게 되면은요, 작년 12월에 일이었죠. 입주를 했습니다. 이 헬리오시티 같은 경우에는 매가 14억, 또 18억대로 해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아파트 가격대 말씀드렸고요. 소형주택입니다. 소형주택 시세는요, 10평 내외 투룸 시세입니다. 분양 시세. 지금 현재 2억 8천에서 3억 8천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 시세는 2억 중반대, 임대 시세는 2천에 80에서 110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또 역세권 위주로 했을 때 7평 내외의 분리형 원룸 같은 경우에는요, 2억 7천대에서 2억 9천대, 전세 시세는 1억 8천에서 9천대, 그리고 보증금 2천에 80에서 90만 원 정도의 지금 현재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송파구 지역에 대한 지역 분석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규모와 인구 면에서 인구는 66만 명에 해당하고요. 면적은 33.88제곱미터로 해서 서울의 동남부에 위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특히나 주거 환경적인 면에 있어서는요, 이렇게 넓게 한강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한강 시민공원 이용하기 좋으시고요. 또 천혜의 시민 휴양지죠. 바로 석촌호수 공원과 올림픽공원이 같이 있고요. 또 지금 굉장히 열악합니다. 탄천 개발의 개입도 있긴 하죠. 개발이 되었을 때는 매우 큰 지역에 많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관광지로서도 또 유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송파구 이 시세부터 다양한 지역적인 특징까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저희 이렇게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발빠른 상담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서울지역번호 026938-2054번, 서울지역번호 026938-2054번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보다 발빠른 상담으로 친절한 응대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최혜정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가지 지역 소개해 주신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송파구, 두 번째는 중구, 이렇게 두 가지 지역을 들고 오셨다고 하는데요. 자, 이어서 송파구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개발 호재가 있는지 좀 짚어주시죠.
예, 지역 분석 추가로 말씀드리면은요, 지금 동남권의 경제 유통의 중심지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교통의 호재에 있어서는 세 개의 호선이 연장에 대한 소식이 있습니다. 외부 지역으로 해서 많은 인구가 이 지역으로 유입됨으로 인한 가치 상승을 보여줄 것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또 관광 특구로 지정된 부분으로 인해서 많은 인구 유입되는 부분도 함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려 또 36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 보이는 호재도 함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2021년에 마무리를 목표로 500만 명의 수요를 확보를 기대할 수 있는 수서 역사 개발도 함께 있고요. 너무 무궁무진한 호재들이 많이 있는데요. 잠재적 재건축 이주 수요까지 함께 있어서 올 1월부터 6월까지 또 이주 시기를 기대를 할 수 있는 진주 아파트와 미성 크로바 아파트에 대한 개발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호재들로 인해서 현재 가치도 우수하지만 미래 가치는 더 큰 지역의 매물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송파구의 투자 지역은 어떻게 될지 이 부분도 좀 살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일단은 1인 가구의 변동 추이를 보게 되면은요, 지금 2000년도에서 2017년도까지 해서 지금 현재 1인 가구 수가 이렇게 급격히 상승을 하고 28.6%대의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 수치는 증가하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 송파구 지역도 소형주택 위주로 해서 접근하시면 유리할 거다라는 부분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2065년이 되는 해에는 65세 이상의 고령 인구가 42% 이상을 차지를 하면서 이 고령에는 이 빈곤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신다면은 유리하시다는 부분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아주 열심히 찾아보았는데요. 면적 대비해서 가격 좋고 지역 대비해서도 가격 좋은 위치의 매물들로 해서 소개를 드리겠는데요. 투룸입니다. 분양 면적 12평 내외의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분양 가격이 2억 9,800만 원, 전세 시세는 2억 중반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소액 접근 가능합니다. 5,800만 원이면 접근 가능하시겠고요. 월세 시세는 2,080에서 90만 원, 또 월세로 투자하셨을 때 융자를 활용하시게 되면은 1억 5,800만 원이면 접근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한 7평 내외 주거용 오피스텔, 이 부분은 초역세권 위주의 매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2억 7천만 원의 분양 가격이라면 전세 시세는 1억 8천만 원대 지금 현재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로 투자 시 9천만 원, 월세 시세는 2천에 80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융자 활용하시게 된다면은요, 9천만 원이면 접근 가능한 매물들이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은 많이 문의 주시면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송파구 지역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번 옆으로 넘어가서 중구 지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서울의 중구는 입지가 아주 우수한 지역으로도 꼭 손꼽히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지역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죠.
예, 중구 시세의 아파트 시세를 말씀드리면 등락률을 참고하시면 참 유리한데요. 매매 가격 1제곱미터당 788만 원, 전세는 제곱미터당 488만 원 되겠고요. 30평대 아파트 시세로는 호가가 7억에서 12억대, 전세 호가는 4억에서 8억대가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 역세권 위주로 해서 매매 지금 현재 호가로 나타나는 금액들을 보면은요, 청구역 기준으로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10억 9천에서 13억대 형성하고 있고요. 또 약수역에서 남산타운 아파트는 매매가 8억 3천에서 11억대 형성하고 있고요. 또한 이 충정로역이죠. 중림 삼성 사이버빌리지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9억 9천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구 지역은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역세권 위주로 해서 10억대 이상 지금 현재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형주택 시세를 또 말씀드릴게요. 12평 위주로는 3억에서 3억 2천대, 전세 시세는 2억 중반대고요. 임대 가격 상당히 높은데요. 보증금 2천에 월세 110에서 120만 원 형성하고 있고요. 5평 내외의 원룸입니다. 역세권과 비역세권 합한 금액으로 분류를 해봤는데요. 1억 8천에서 2억 7천만 원 선이고요. 전세 시세는 1억 5천에서 1억 8천 선, 보증금 1천에 70에서 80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들이 지금 현재 시세로 나와 있습니다. 이 지역 분석 들어가 볼게요. 이 지역은요, 15개의 행정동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무려 6개의 호선이 지하철이 경유하기 때문에 교통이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특히나 중심 업무지구와 또 우수한 상권, 동대문 상권이 같이 있고요. 또 중심 업무지구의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이곳에 양질의 수요자가 많이 있기 때문에 매우 우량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 동대문 상권에 있어서는 일일 유동인구가 150만 명으로 해서 앞으로도 지금까지와 같이 이 지역의 경제 발전에 크게 도모할 수 있는 고용 창출 효과를 크게 기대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 지역 웰빙 주거 환경 가져가고 있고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그런 주거 환경을 갖췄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지역적으로 우수한 지역의 매물이라는 점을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호재 좀 간략하게 좀 짚어주시죠.
예, 특히나 BRT 노선 구축으로 인해서 광역 교통망의 확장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이러한 부분에 의해서 교통 흐름이 원활하게 됨으로 인한 가치 상승 도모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지하도시 개발은 2022년 마무리 목표로 되는 부분도 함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외에도 관광특구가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가치 상승 또 크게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정보 꼼꼼하게 또 짚어주시죠.
예, 이 지역도 서울시 대비해서 38.19%의 높은 1인 가구 수요층을 형성하고 있다 보니까 소액 접근 가능한 매물로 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격적인 부분 말씀드릴게요. 12평 내의 다세대 주택인데요. 3억대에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는 2억 6천대에 전세로 투자 시 4천만 원 소액 접근 가능한 매물이 있고요. 7평 내외의 주거용 오피스텔은 1억 8천대 분양가 아주 저렴합니다. 전세 시세 1억 5천만 원이니까요. 소액 접근 가능한데요. 3천만 원이면 접근 가능한 매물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송파구와 중구 두 가지 지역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더원 부동산 연구소의 최혜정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